안녕하세요. 당귀다TV 채널 구독자 여러분, 호스트 A입니다. 혹시 모를 큰 병에 대비해서 다들 보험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요, 만약 그 보험이 진짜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만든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소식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보험이 과연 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큰 병 진단을 딱 받았는데 다행히 좋은 치료법이 있대요. 그런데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아, 다행이다. 치료 잘 받을 수 있겠다. 가 아니라 아, 돈은 어떡하지? 라면 정말 막막하겠죠. 아니, 진행자님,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보험이 있는데 왜 우리는 돈 걱정부터 하게 되는 걸까요? 네, 구독자님 질문처럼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바로 이런 실제 사례들 때문입니다. 여기 50대 직장인 김 씨의 이야기를 좀 보세요. 폐암 3기 진단을 받고 중입자 치료라는 최신 치료법을 추천받았어요. 정말 한 줄기 희망이 보였는데 문제는 회당 500만 원이 넘는 엄청난 치료비였죠. 암보험이 있었지만 당장 수중에 목돈이 없으니까 대출까지 알아봐야 했던 겁니다. 치료를 시작하기도 전에 돈 문제로 애를 태워야 하는 이 기막힌 상황. 이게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죠. 아니, 그러니까요. 보험이 있는데 왜 이런 돈 압박을 느껴야 하냐고요. 그 이유는요, 돈이 제때 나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문제가 확 와닿으실 겁니다. 중증질환 진단을 받고 비싼 신의료기술로 치료를 결정해도 바로 치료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암수술 같은 경우 평균 대기 시간이 무려 43.2일이나 됩니다. 거의 한 달 반 동안 돈 걱정을 하면서 불안에 떨어야 한다는 거죠. 왜냐? 기존 보험은 치료가 다 끝난 뒤에 영수증을 제출해야만 돈이 나오는 사후정산 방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바로 이 답답한 현실을 정말 속 시원하게 뻥 뚫어줄 해결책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도 명쾌한 바로 치료비 선지급 서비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가슴이 좀 뛰지 않으세요? 진행자님, 치료비 선지급 서비스요? 그게 정확히 뭔가요? 좀 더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구독자님, 말 그대로입니다. 암 같은 중증 질환 진단을 받고 병원에 치료 예약만 딱 걸어놓으면요. 실제 치료를 시작하기도 전에 약속된 보험금의 일부를 미리 통장에 쏴주는 정말 획기적인 서비스인 거죠. 자, 이 화면이 바로 핵심입니다. 보세요. 기존 방식은 치료 다 끝나고 영수증 하나하나 모아서 청구하고 또 심사 기다렸다가 돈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 새로운 방식은 어떻습니까? 치료 예약하고 신청하면 끝! 바로 돈이 나오는 겁니다. 이건 뭐 환자 입장에서는 돈 걱정 없이 오로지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제대로 확보하게 되는 거죠. 그야말로 보험금 지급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아, 정말 속이 다 시원하네요.
와, 진짜 획기적인 서비스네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진행자님?
대체 어떤 보험사들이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해주는 건가요? 맞습니다, 구독자님. 지금부터가 진짜 알짜 정보입니다. 귀 쫑긋 세우고 들어주세요. 이 착한 서비스의 시작은 작년 11월 메리츠화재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소비자들한테 반응이 완전 폭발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DB손보, KB손보 같은 주요 손해보험사 7곳이 우리도 한다 하면서 앞다투어 경쟁에 뛰어든 거죠. 심지어 처음엔 암 치료비만 해당됐는데 이젠 뇌, 심장질환까지 보장 범위가 넓어졌고요. 업계 1위인 삼성화재마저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하니 이건 뭐 곧 보험업계의 새로운 표준이 될 것 같습니다. 소비자를 위한 이런 경쟁 아주 바람직하죠?
특히 경쟁, 소비자한테는 정말 꿀입니다. 한 회사는요, 다른 회사들이 보통 보험금의 50%를 선지급해 줄 때 아주 과감하게 이 숫자까지 비율을 확 끌어올렸습니다. 바로 70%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후발주자로 뛰어든 현대해상이 선지급 비율을 무려 70%까지 높여서 시장을 그냥 흔들어 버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잔여금 이자 항목도 주목해야 합니다. 최초로 도입했던 메리츠는 나중에 남은 보험금을 줄 때 이자를 떼고 줬거든요. 근데 DB손보나 KB손보, 현대해상 같은 곳들은 이자 차감 없이 싹 다 줍니다. 선지급 비율, 보장 질병 범위, 이자 차감 여부까지 이렇게 회사별로 꼼꼼하게 비교해보고 나한테 가장 유리한 곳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와, 진짜 들을수록 속이 시원해지는 정보네요. 당장 알아봐야겠어요. 근데 진행자님, 이렇게 좋은 서비스라고 해서 무턱대고 신청하기 전에 혹시 뭐 함정이라던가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그렇죠, 구독자님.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도 있잖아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아주 중요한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신청 자체는 간단해요. 진단서랑 치료 예약 확인서만 있으면 치료 시작 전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슬라이드에서 별표 5개짜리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병원 사정이나 내 마음이 바뀌어서 예약했던 치료를 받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미리 받은 돈 당연히 돌려줘야 합니다. 그런데 원금만 돌려주는 게 아니고요. 돈을 받은 날부터 반환하는 날까지의 이자까지 쳐서 돌려줘야 합니다. 이 점은 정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이런 주의사항까지 꼼꼼하게 확인했는데요. 오늘 설명해드린 이 서비스는 단순히 돈을 미리 준다는 것, 그 이상의 아주 큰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보험의 아주 똑똑한 진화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이 선지급 서비스는요, 보험의 역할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탄입니다. 과거의 보험이 일이 다 터진 후에 돈으로 보상해주는 사후 처리에 머물렀다면 이제는 치료의 전 과정에 함께하면서 환자를 돌보는 사전 케어 서비스로 진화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정말 든든하지 않으세요?
자, 오늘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내가 매달 꼬박꼬박 내고 있는 내 보험, 과연 결정적인 순간에 나의 치료 골든타임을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증권을 꺼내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와, 진행자님 오늘 정말 유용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님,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꼭 필요하고 속 시원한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저희 당귀다TV와 계속 함께해 주세요. 당신 귀에 다양한 소식과 지식을 쏙쏙 넣어드리는 당귀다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당귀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